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한국전력, 이마트, 우리 이젠 매수하고 이제 매도한 것까지 삼성전자 했고요. 근데 한국전력하고 이마트도 지금 수익 중인데 매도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물론 다 1차 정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종목을 한번 장도 오늘 좀 힘있게 금요일인데 힘있게 갔으니까 한번 간단하게 마지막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삼성전자는 일단은 우리가 세력이었나? <laughs> 어제 저점을 그냥 우리가 만든 거예요. 퇴근 전에 갑자기 봐가지고 저점을 종가 저점이 됐더라고요. 자, 뭐 그런 거는 우리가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죠. 그냥 우린 그동안 돈 벌었던 기준과 원칙을 지켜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부터 한번 볼게요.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이건 6월 1일 날, 자, 볼게요. 좀 가까이. 자, 6월 1일 날 우리가 진입을 해서, 자, 여기죠. 6월 1일 날 진입을 해서 한 뭐 댓글 보니까 9에서 11% 뭐 그 사이를 하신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이제 장전에 여기다 알려드렸고, 마지막에 이제 여기다 말씀을 드렸는데, 퍼센테이지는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수익을 잘 내는 그걸 이제 알면 되니까요. 그동안 화식TV가 이렇게 월급 받아서 이렇게 수익 나면 챙겨 먹고 10에서 20%가 평균이고, 많이 갈 때는 30%, 50%도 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완전 대세장인데 지금이 대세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10에서 15% 정도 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기서 진입한 데서 이제 20% 정도 되는 거예요. 시세는. 근데 삼성전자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물론 1차 들어갔어요. 그럼 뭐 1차 들어갔는데 너무 빨리 챙긴 거 아닌가요? 이거는 우리가 이기는 습관. 아, 이렇게 하니까 수익을 챙긴다. 그럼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다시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더 힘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지만, 우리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 오면 정리를 해보겠다 했기 때문에 그거를 지켜서 한 것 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다시 조정을 받으면 또 받으면 돼요. 1차 하나 들어가는데, 월급 하나 들어가는데 뭐 무서울 게 뭐 있어요. 더 올라간들 내려간들. 근데 우리가 기준과 원칙이 정해져 있는 대로 수익 실현이 나왔으니 챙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조정받든 올라가든 다시 하면 돼요. 그러면 한 번 먼저 1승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편하다는 거죠. 이때 어제 제가 이렇게 드렸죠. 50%를 <laughs> 영상을 뭐 제목만 보고 썸네일 보고 막 후다닥 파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잘하셨어요. 내 마음이 편하면 되는 거야. 10,000원이라도 벌면 되는 거예요. 뭐 누구보다 더 먹었네, 덜 먹었네. 그게 뭐 그 사람하고 뭐 평생 뭐 싸우려고 뭐 <laughs> 누구보다 더 퍼센트가 높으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 주머니에 손실 안 나고 수익 났으면 감사합니다입니다. 항상 시장에. 네, 그러니까는 네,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다 팔아도 좋았죠. 왜냐면 이 정석대로면 50% 팔고 50% 오늘 저점, 어제 저점 이탈하면 전량 정리하라고 그랬는데 급하게는 팔지 말라고 그랬어요. 제가 왜냐면 삼성전자고 물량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돼요. 그래도 화식TV는 데이터는 뭘로 낸다? 방송에 올라갔던 시점과 저점, 요 시점. 물론 오늘 네, 양봉을 또 만들어 줬어요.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근데 이거를 어제 만든 꼭지를 넘기 전에는 매수를 볼 일은 없습니다. 물론 이게 좀 빠지면 당연히 봐야죠. 근데 여기 부분에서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대단한 이슈가 시장에 나오지 않으면요. 물론 이제 우리는 월급 하나이기 때문에 다시 넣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조금 천천히, 그런 거마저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나고 싶어서 빨리 계좌에 내가 어떠한 종목을 넣어놓고 싶어서 그러한 마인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 제가 싹, 네, 제거해 드릴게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구독하고 알림만 딱 맞춰 놓으세요. 네, 댓글에는 알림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올리면 바로 핸드폰으로 알림이 가는 건지 그건 유튜브에서 하는 거라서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자, 1차 정리하고 오늘 저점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한 거 맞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하나도 없는 거고요. 저 못 봐서 이거 못 팔았어요. 이런 질문도 많아요. 그냥 팔면 되죠, 뭘. 이제 팔면 돼요. 아침에 팔았던 지금 팔던, 저는 이거 굳이 팔아야 되나요? 지금 이거는 내 월급이고 스노우볼처럼 계속 굴려서 계속 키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아예 없는 분들과 투자자금이 조금 있는 분, 그러니까 우리 삼성전자 화식TV에다 올려드린 거 있죠. 총정리 1편, 2편, 3편, 그걸 꼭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선 이제 삼성전자 다시 오면 다시 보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그거는 이제 1편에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을 거예요. 지금 이것도 삼성전자예요. 자, 투자하는 분들은 어디에다 해요? 자, 여기에다가 투자하는 거예요. 집 한 채 딱 넣어놓고, 아니 뒤도 보지 마세요. 투자인데 뭐 기업에 여기다 집 한 채 넣어놓고 보지 마세요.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 근처에 오면 한 번에 몰빵 넣는 거 아니죠. 한 3분할은 해줘야죠. 근데 요번에 왔죠. 왔죠? 그래서 우리 시점을 제가 조금 빨리 잡아드리기도 했어요. 어떻게 보면 늦게 잡아드린 거고요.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도 잡고 여기에다도 잡을 수 있는 거를 어떻게 보면 늦게 잡아드리기도 한 거지만 화식TV가 이제 생겼으니까요. 투자하는 분들은 저는 중장기인데 굳이 그렇게 샀다 팔았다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화식TV하고 더 친해지려면 <clears throat> 삼성전자 씹어먹는 영상이 있어요. 그 재생 목록에 가면 거기 가서 영상을 다 보세요. 삼성전자 간단히 하려고 그랬는데 6분 걸렸네요. 자, 이렇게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투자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삼성전자를 공략하는 부분이 있다. 네, 천천히 하시면 되겠죠. 자, 현재까지 삼성전자 매도까지 마무리된 것까지 일단 브리핑을 받고요. 자, 이제는 한국전력 이마트로 넘어갈게요.
자, 뭐 편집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바로바로 생방송입니다. <laughs> 그런 거 잘 할 줄 모릅니다. <laughs> 그냥 제가 이게 무슨 종목이냐, 한국전력이죠. 한국전력은 언제 여러분들한테 영상에 올려드렸죠? 27일날 올려드렸는데 27일날 거의 장 마지막쯤에 올렸기 때문에 못 매수를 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댓글로 제가 달았죠. 영상 댓글에 보시면 28일날 그냥 시가에 그냥 시가 부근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넣으시면 돼요. 왜? 1차인데. 근데 이거는 월급식하고 적금식이 아닙니다. 이거는 3분할로 들어가는 거고, 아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적금, 월급, 아이들, 아동 자금 뭐 그거였기 때문에요. 조금 가격하고 그런 게 달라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십몇 프로가 수익이 났잖아요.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고, 그 큰 종목이 밑에서부터 따지면 그건 지금 뭐 한 30%, 40% 수익이 난, 50%막 이렇게 난 거기 때문에 이제 조정을 받잖아요. 근데 우리가 수익을 봤는데 굳이 빠지는 건 아는데, 에이, 그걸 뭐 굳이 샀다 팠다 하나요? 수수료 나오고. 그러면 다시 본전 오면 10,000원이라도 벌어놓으면 낫겠죠. 다시 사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행동들이 돈 버는 행동들인데, 개인들이 주식으로 잘 돈 번 사람도 여러분들은 잘 못 만나봤죠. 유튜버가 생기기 전에 에이, 돈 번 사람 없어. 돈 사람이 없다. 돈 번 사람들은 여러분들한테 돈 벌었다고 자랑하진 않을 거예요. 왜? 피곤한 일이 더 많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유튜브 생기기 전에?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말을 안 합니다. 그냥 아니 뭐 소소하게 용돈벌이 뭐 그 정도만 하는 거겠죠. 그리고 정보 부분도 적기 때문에 더 적었을 수도 있고요. 그죠? 뭐 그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자, 한국전력도 한 6, 7% 정도 수익이 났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조금 조정받고 한 2, 3% 정도 정석대로 요 정도 수익권이에요. 근데 요거는 뭐예요? 뭐 팔라 뭐라 뭐 말도 없죠. 왜? 우리는 길게 보려고 하니까 이제 1차 들어간 거고, 요거를 넘겼으면 좋겠네요. 이게 심이 있으면 여러분들 지지저항 같은 거 공부하는데 그런 거 어떻게 공부해야지 좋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여기 꼭지죠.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여기다 대세요. 그럼 이게 목표가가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여기 이제 휩소가 너무 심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됐죠. 그러면 요거를 딱 갖다 대세요. 그럼 여기가 목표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거꾸로 갖다 맞추는 격이라는 거죠. 그죠? 물론 이제 맞는 거예요. 잘 맞는 건데 여러분들은 눈에 잘 안 보여요. 그럼 여기까지 얘네들이 오면 여기가 본전이에요. 이걸 못 넘어요. 그러면 제가 왜 이거 넘기 전에 한국전력은 보지 마세요 했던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게 얘네들 만드는 일파의 첫 번째였던 거예요. 근데 전 이런 기술적으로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 이거는 그냥 어디 가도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눈 감고 차트 딱 켜놓고 눈 감고 수평선을 이렇게 그려보세요. 그 수평선, 아니, 이거 아니죠. 요거. 눈 감고, 저도 눈 감고 지금 해볼게요. 눈 감고 툭, 툭, 툭 한 3개 그릴게요. 어디다 그린지도 더 몰라요. 근데 이게 지지저항이 엄청 잘 맞아요. <laughs> 뭐 고민한 것도 아니거든요. 고민 안 했어. 이탈했더니 이제 저항이네. 두들겨 맞아. 또 두들겨 맞아. <laughs> 아, 눈 감고 그렸다니까요, 저. 그죠? 여기도 지지 잘 지지 맞고 여기 딱. 그죠? 즉 뭐냐면 가격이 형성되는 곳에서는 어떠한 어디에다 선을 그려도 지지 저항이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지 저항 선 같은 거 그리지 말라는 게 뭐냐면, 그걸 맹신하지 말라는 게 뭐냐면 바로 그거예요. 그냥 어디에다 갖다 놔도 다 돼요. 역으로 설명을 하는 거니까요. 요런데 저항 되는 것처럼 보이죠? 여기 또 넘은 것처럼 보여요. 또 빠지면 이제 이게 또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교육이랍시고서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근데 이렇게는 봐도 돼요. 지지 저항이 아니라, 아, 나는 여기에다 이렇게 기준을 잡을 거야. 난 이게 선이야. 이걸 지지 저항이라고 말하지 말고 그냥 난 이게 기준이야. 여기에서 매수해볼래. 그 대신 손절은 여기다 잡을래. 나 여기 매도, 주식은 매도가 없죠. 매도 여기다 할래. 공매도. 하지만 손절은 여기. 즉 손절을 잡는 기준이 되는 선, 내가 진입을 하는 기준의 선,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하는 기준의 선을 여기에다 이렇게 잡을래. 누군 여기가 될 수도 있고요. 누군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선으로 하라는 거예요. 이게 지지 저항이라고 그러면 이 사람이 홀려요. 저항이구나. 아, 뭐 못 가겠지 그러면. 지지구나. 그럼 지지 받으니까 집 팔아 넣어야지. 아닙니다. 야, 나는 여기가 좋아. 여기에다가 얘가 여기까지 오면 여기서 한번 잡아볼 거야. 그 대신 이거를 빠질 수도 있으니까 난 손절 여기다 잡을래. 끝. 이제 선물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인버스나 뭐 이거 얘가 이제 올라오면 아, 난 여기다 매도를 진입할 거야. 그리고 손절은 여기. 즉 기준선입니다. 나의 마음을 컨트롤하는 기준이 되는 선이라고 보면 돼요. 손절을 잡는 기준선이라고 봐도 되고요. 자, 여기 들어가서 지금 수익 중인데 아무것도 우리는 한 거 없죠. 그걸 여기까지 보려고 합니다. 한번 작업을 해주는지. 자, 그러면 왜 여기를 이렇게 잡았냐? 그럼 한번 보는 거예요. 요것도 어떻게 한국전력이 잡으기 시작했는지. 자, 화살표 나오면 그냥 분할.
몰라, 우린 지지저항 그런 거 없어. 그죠? 자, 그냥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적금처럼 넣던 3분할 하던 넣는 거예요. 여기도 좀 빠졌는데 여기도 다 수익권이 30% 40%가 났었어요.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지. 1차 2차 넣으면 이렇게 수익권이 20, 30%가 나와요. 그죠? 그럼 이제 계좌관리. 근데 여기는 우리가 하질 않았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 하고 있다. 근데 거기에서 여기 잡고 있다. 여기 코로나 때 잡았으면 수익 많이 받겠죠? 30, 40%는? 자, 근데 우리는 하지 않은 거 가지고 말하면 안 되죠. 이제 여기서 잡기 시작했다. 화살표가 명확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나고 나니까 거기가 바닥이네. 이거 바닥에다 화살표 그려놓은 거 아니에요? 지금 자동으로 나온 거 보셨죠? 왜? 돈이 들어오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건데 돈이 들어와야 바닥이 잡히는 거잖아요. 그죠? 돈이 들어와야 바닥이 잡히는 거예요. 바닥에다 화살표를 댄 게 아니라 돈 들어온 자리에 화살표가 돈 들어왔네. 그러면 아, 바닥 잡을래. 내가 돈 쓴 사람이 이 밑으로는 보기 싫어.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 사람은 돈을 1차 사고 2차 사고 3차 샀나 봐요. 이렇게 바닥 잡힌 것 같아요. 그죠? 여기도 분할을 할 거니까. 그래서 저희도 분할하듯이. 왜? 한 번에 몰빵 치는 게 아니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한국전력을 지금 28일 날 여기 들어가서 지금 수익 중인데요. 그냥 대기하고 있으세요. 손실 나면 어때요? 굳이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좀 더 빠질 거 지금 여기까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가주네요. 좀 이따 빠질라나? 만약에 요거를 아, 요것도 마저 수익 보고 싶은데요. 뭐 그런 분들은 벌써 팔았을 수도 있고, 정 심리가 불안하면 자기 본전 평균 단가 있죠? 거기 딱 건들면 파세요. 그리고 밑으로 오면 또 사면 되니까. 근데 화식TV에서는 그냥 이거는 놔둘 겁니다. 이제 본인들 심리가 이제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아, 기준과 원칙이 있는 상태에서 잡아 들어간 거구나. 아실 수 있죠? 그러면 뭐죠? 이게 뭐예요? 화살표 하나도 없어요. 그죠? 우리가 이것도 한국전력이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갔죠. 이마트 요때 이때도 그 전날에 드렸나? 기억이 가물하네요. 하여튼 그 다음날 시가에 그냥 뭐 그냥 사세요. 1차. 근데도 지금 수익이 이렇게 또 수익 시세가 나와 있죠. 꼭지까지는 뭐 8%까지도 났는데 무서운 분들은 또 후딱 챙겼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요거는 이제 그런 게 아니다. 삼성전자하고는 좀 달라요. 삼성전자는 너무 큰 종목이 너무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 안에는 공통적인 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 장이 지금 막 외국은 막 빠지기도 하고 오르기도 하는데 우리나라 계속 오르기만 해요. 왜 그래요? 빠지는 요소가 없어. 왜? 빠지는 요소는 힘 있는 사람들이 공매도를 치면서 막 빼면서 개인들한테 어떠한 공포감을 주면서 같이 물량 쏟아나고 막 이런 뭐 위아래 흔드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공매도 금지가 지금 9월 15일까지라서 그냥 다 쓸어 담는 사람만 있어요. 아니면 수익 실현을 해야 돼. 누군가 이제 우리처럼 수익이 나면 이제 털고 털고 털고. 근데 큰 물량이 안 나오는 이상은 9월 15일까지 올라겠나요? 그렇지 않겠죠. 9월 15일 날 한 번에 물량을 쏟을 수도 있고 그때 눈 부릅뜨고 공매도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8월 달부터 혹은 7월 달부터 정리해볼까? 또 모르죠. 갑자기 어떻게 될지. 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상승의 영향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그거 무시하면 안 돼요. 화식TV의 기회다 공매도 법 그거 이제 영상 있습니다. 최근 그거 한번 보세요. 언제 올렸는지. 자, 그러면 이 이마트는 언젠가 화살표 이제 자동으로 나오죠. 그럼 딱 이때만 들어갔으면 됐습니다. 한 번, 두 번 이제 왔죠? 여러분들 이마트 없어질 것 같나요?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여기다가 1차 정도 넣습니다. 빠져. 그럼 무섭나요? 더 빠져. 그냥 더 빠져. 빠지려면 사정없이 빠져야 돼요. 그래야 가지고 있는 어떠한 사람들도 무서워서 물량을 털기 바쁘겠죠. 우리는 뭐예요? 이제 1차 들어갔는데 뭐 2차도 있고 최소가 3차인데요. 그죠? 많이 마이너스 폭이 막 20% 30% 나야 그래야 물량도 더 살 수 있고 마이너스 폭도 확 줄일 수 있죠. 뭐 한 5% 빠졌다고 또 두 번째 물량 넣어줘 버리면 평단도 좋아지는 것도 없고 물량도 거기고 애매애매합니다. 그죠? 근데 이런 거 화식TV에서 그냥 알림 설정 구독하고 해놓으면 딱 되겠죠? 그러면 아, 이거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아휴, 우리가 뭐 10% 이거 수익 날라고 들어갔나요? 어? 이거 못해도 반쪽아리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 쫙 한 50%? 언제 갈지 몰라요. 1년 걸릴지 2년 걸릴지 3년 걸릴지. 워낙 무거운 종목들이니까. 그래도 천천히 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이마트까지 봤습니다. 오늘 이게 이제 우리 최근에 큰 종목들, 무거운 종목들 정식적으로 드렸던 삼성전자, 한국전력, 이마트 브리핑 해봤고요. 그리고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삼성전자 드리려고 할 때 삼성물산을 같이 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벌써 급등이 그것도 한 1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더 나온 것 같아요. 뭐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항상 아쉽기만 해야 돼요. 후회는 안 돼야 돼요. 왜냐면 같이 삼성전자, 삼성물산 올리기가 조금 <laughs> 그래가지고 삼성전자만. 자, 여기까지 브리핑을 해드렸고요. 즉 한국전력하고 이마트는 그냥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영상 올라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구독하고 알림 설정 두시고요. 이 영상을 처음 봤다 화식TV를 그분들도 구독하고 알림 설정 꼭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도 경제적인 자유를 지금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요? 네, 화식TV가 나름 최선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인사드려야죠. 화식TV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 분석하여 화살표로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지인분에게 영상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